네, 무리함수 앞부분 무리식 좀만 하고 합시다. 지혁이 괜찮나요?
아니요.
어, 죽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엄살 떤다 진짜로.
야, 미안해. 진짜 아파. 머리가 너무 아파.
그럼 마스크 써. 아프면 마스크. 어이.
지혁이가 근데 진짜 몸이 허약하긴
약간 척하는 거야 지금.
허약한 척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아니야.
어.
아니야.
<laughs>
집 가면은 침대에 누워서 릴스 찍을 것 같아.
아, 뭐 볼까 이번에는. 아, 그러니까 숙제도 안 하냐. 바로 집 가서 바로 누워.
아, 숙제는 당연하다고 되고.
오이.
어이, 숙제 적다 지금 이거 이거.
오이, 위험하네.
뭐 근데 그런 말 하면 안 돼. 너도 피해봐.
안 들려.
당연하라 해서 다 한 적 있네.
한 적 있는데.
오늘 다 했냐 우리.
오늘 좀 했지.
나 맞네.
응.
네 시간을 못하네.
시간을 쪼개는 게 더 효율적인 거 아니야?
조용하고 수업하게.
<laughs> 네, 그래서 개념 칠십구는 제곱근인데 뭐 복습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제곱하여 A가 되는 수를 A의 제곱근이라 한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맞죠? 그러면 이 중에서 양수인, 음수가 아닌 것을 루트 A, 음수인 것을 마이너스 루트 A로 나타내고 이를 한꺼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로 나타낸다.
음,
맞나요?
응.
맞습니다.
애매한 거 있어요?
아니요.
괜춘? 하죠? 어, 제곱하여 A가 되는 수 x제곱은 A. 그럼 이 식을 만족하는 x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구하죠. 양수인 걸 플러스로 두고. 그래서 얘를 이제 A의 제곱근이라고 말하고, 이거 뭐 중학교 때 너네 낫기 위해서 많이 써먹긴 했지만 제곱근 A랑 A의 제곱근이랑 다른 거 알고 기억나나요?
네.
네,
네, 제, 여기 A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A가 되는 애를 찾아라고, 제곱근 A에서 이 제곱근은 그냥 이 기호를 읽은 것일 뿐이라는 거 알아두면 될 거고요.
짜증났어.
<laughs> 네. 그리고 뭐 A가 양수일 때는 양수 하나, 음수 하나, A가 영일 때는 그냥 제곱해서 영이 되는 건 영 하나니까요. 한 개. A가 음수면 실수인 거는 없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기억나죠?
맞-
음, 네.
지영이 괜춘?
네.
오케이. 그 다음 개념 체크. 제곱근 십육은 사이다. 맞나요?
예.
예.
네,
네.
마이너스 하나 안 되나요?
안 돼요.
오, 십육의 제곱근은 사이다. 맞나요?
아니요.
맞는 말이긴 하죠.
네?
와, 진짜.
아, 잠깐, 아, 아, 죄송합니다.
삼 초 전에 말한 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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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중학교 때랑 똑같은 실수를.
죄송합니다.
네, 십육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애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사죠.
근데,
네, 뭐요?
맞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 영의 제곱근은 없다.
음.
맞나요?
아니요.
아니요.
네, 영 있죠? 그 다음 제곱해서 십오가 되는 수는 루트 십오이다. 맞나요?
맞아요.
아니요.
맞는 말.
맞죠.
근데 이것도 풀마 루트 십오 해야 되지 않을까요?
와,
십오의 제곱근을 약간 풀어서 쓴 느낌.
되는 수는 시- 루트 십오만이다가 아니죠.
그러니까
근데 근데 만약에
되는 수는 루트
그러면
맞는 말이면 이 번도
십오이다는
이도 이 번도 맞는 말이야.
맞는 말 아니야.
아니 이번에 애초에 정해놨잖아 그렇게.
그러니까.
아, 똑같아 이 번 사
아니,
아니, 아, 그 이
번.
십육의 제곱근이라는
번이 그런 야, 이 번이 안 되면 사 번도 안 되고 이
뭔 소리야.
어, 그니까 똑같은
아니 십육의
번이 되면 사 번도 되는 거야.
말이야.
제곱근이랑 제곱하에 십오가 되는 수가
너네 그러니까 국어를 못하는 거.
아니, 십육의 제곱근 뿔마 사잖아.
이 번 사 번 똑같다고.
다르잖아.
아, 그러니까 국어 못하는 거.
십, 아, 바- 아 십육의
아니지.
아, 똑같다고
제곱근.
뭘
말이라고 이 번 사 번.
말의 뉘앙스가
아니, 이
똑같아.
뭔지.
번과 이 번이 이 번이 탈락하는 메커니즘이라 사 번도 탈락해야
아니 뉘앙스가 다르지. 뉘앙스가 다르지.
아니, 땡땡의 제곱근은
된다.
이 번이
뿔마
그러니까
탈락하면 사 번도 탈락해야 돼.
땡이다 이렇게 정해놨는데.
그러니까
뭔 소리야.
아, 그럼 뭐 답 두 개냐? 일 번도 답인데 이 번도 답이냐?
이 번만 답이지.
얘가 출제 오류 내 생각에.
아니지.
어.
일 번만 답이지. 일 번만.
근데 다음 중 옳은 게 일 번밖에요.
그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아, 이거 무슨 말?
삼 번 틀린 거라고.
어줍잖은 지식을 아는 척하지 마, 윤찬.
인정.
<laughs>
야, 이 바로 야, 야, 니 뭐냐? 야, 니 바로 왜 도망가냐?
윤찬이가 야, 입 털지 마 윤찬이.
어.
아, 근데 저거는 논란이 있네.
네, 제...
이거 논란이 있긴 해 약간.
아, 그럼 이 번부터 논란이야 그러면.
그러니까 난 이 번
논란이 있긴 해. 아니 이번에 이렇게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이게
나와 있잖아.
십육의 제곱근을
삼인성으로 지금 네가
십육의 제곱근 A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A 여기 나와 있고.
똑같은 말. 약간 사도 맞는 말이잖아.
지금 비정상 비정상이 세 명 있으니까 내가 비정상 정상이 비정상을 올리잖아 지금.
나 따지지도 않았는데 왜 비정상이야?
원래 비정상이었습니다.
네, 사 번은 제곱하여 십오가 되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맞지 않을까. 만약에 맞...
그럼 이 번도 이 번도 맞는 말 아니야 그러면?
높게 만들면 어떻게 돼요?
그건 아니.
에, 마, 맞다니까.
똑같다니까. 둘이 비슷 똑같은 말이야.
논란, 논란의 여지가 있네.
제곱하여 십오가 되는 수는 루트 십오이다.
십육의 제곱근은 시- 제곱 같은 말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루트 십오는 이라고 반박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내 말이
밖에 없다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제곱하여 십오가 되는 수는, 그러니까 물어, 내가 너한테 물어봅시다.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는 뭐죠?
플러스 이랑 마이너스 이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답이 나오니까요.
아 근데
플러스 이.
플러스 이라고요?
네.
마이너스가 서운하겠는데.
인간이 마이너스 안 좋아해.
맞는 말이긴 해요.
이게
플러스 이란 답은 초등학생에서 나올 법한 답 아니죠. 왜냐면 음수를 배우기 전이니까.
민건이는 초등학생이다. 이꼴.
윤찬이 초등학생이다.
근데 삼 삼단 논법에 의해서는요.
네.
제 한번
아,
성호야 입이 혀가 길어.
해볼게요. 아니
<laughs>
우리 명제 그걸 해서 딱 보면 루트 십오가 아니면 제곱하여 십오가 되지 않는다는 틀린 거니까 저건 틀렸어요.
그러니까 명제로 해서 증명을 해보죠.
뭐라고?
그거 있잖아.
제곱하여 그 귀류법,
뭐?
아니 그건 뭔
아니 말을 해봐.
귀류
소리야.
못 들어 못 들어.
귀류법,
아니 그 저거를 반대로 뒤집어 하고 역으로 하면은
맞는 말이긴 한데.
대우 대우.
어 대우
대화하면은
어.
아, 루트 십오가 아니면 제곱하여 십오가 되지 않는다.
안 틀린 말이니까.
근데 마이너스 루트 십오는 제곱하여 십오가
그니까.
그래서 틀렸다고 다시 정정했잖아.
되니까.
아 정정했다고. 아 어.
아, 왜 그러는 거?
아니 틀리기 전까지 막 하는 말 다 해놓은 다음에 정정했잖아 한마디면 끝?
아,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도둑질 해놓고 경찰서에 가가지고 죄송합니다 한마디면 끝?
<laughs> 아주 설민석 마인드길래 지금.
앞으로 틀리면 보게.
저기서
그러니까 얘의 대우가 지금 틀렸다라는 말이죠?
네.
그러면 얘의 대우는 거짓이잖아. 그죠?
네.
그러면 이 명제는 참인가요? 거짓인가요?
거짓.
네, 그래서 사 번 틀렸는데요.
아, 정정했대요.
그래서 틀, 그래서
자기 말로.
그러니까
정정했습니다.
아, 정정했어요?
죄송하다고 말한 거예요.
아, 그렇군요.
사과.
네.
아니, 저 저거는 명제 쓸 수 있어요, 근데.
명제요?
명제가 그거 아니었나?
명,
P면
쓸 수 있,
P면 Q이다.
아니, 못 배워? 명제?
뭔데?
아니 명제 증명 과정은
뭐
쓸 수
그러니까
어
있지.
어쩌라고도 다 명제 쓰는
모든 모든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정하겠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곱하는 수이면 이면으로 바꾸면 뭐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제곱해서 십오가 되는 수는 루트 십오랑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있으니까 그럼 이 집합이 이 집합에 들어가느냐는 아니니까요. 뭐 이렇게 거짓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그렇게 보든 내가 처음 든 생각은 뭐냐 하면 제곱근의 정의가 뭔가요? 기억나나요?
제곱근이.
네.
아, 한꺼번에 나타낸다.
제곱하여 A가 되는 수는 A.
어, 네? 아니, 정의는 이제 제곱하여 A가 되는 수는 A의 제곱근이잖아요.
이거요? 아, 맞는 말이잖아.
뭐 그건 맞긴
음, 그거 똑같, 똑같은 말,
한꺼번에 풀마.
하지만 어쨌든 어, 제곱하여 A가 되는 수라는 건 A의 제곱근이라는 뜻이니까 얘랑 얘, 이 표현을 그냥 바꾼 게 얘입니다.
똑같은 말이네. 음, 그렇게 설명해야지.
네, 그래가지고 얘랑 똑같은 말이니까요.
음,
네, 어쨌든 일 번이 답이 됩니다. 오 번은 뭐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마이너스 삼이다. 틀렸죠?
네.
네, 그 다음 팔십 제곱근의 성질 다 아는 겁니다.
너무 쉽죠?
네, 일 번 루트 A 제곱은 A다.
네.
읽어보세요. <laughs> 현타오네. 읽어보세요.
아유, 어렵다.
어렵나요?
네.
네, 한번 읽어보시고요. 루트 A나 마이너스 루트 A 제곱하면 A가 될 거고 얘 말고 그냥 얘로 통일하길 바랍니다. 루트 A 제곱, 루트 안에 무언가의 제곱이 되면 이거 절대값으로 풀면서 얘랑 얘랑 없애죠.
네.
네, 이거 놓치지 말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이런 거 할 때 그냥 x라고 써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x가 아니라 무조건 양수로 바꿔주는 절대값이 필요합니다.
음,
알았죠?
네.
지역이 된?
저 마이너스 이는 뭐예요?
뭐라고요? 마이너스 a는 뭐냐 하면 어, 절대값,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양수면 그대로 풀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 안에가 음수면 이거 그냥 없애버리면 마이너스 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양수로 바꿔줘야 되잖아.
네.
그래서 음수인 애 앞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인 겁니다.
아,
어. 여기 마이너스가 있긴 하지만 a가, 여기 a가 음수니까 얘 자체는 양수예요. 그래서 어쨌든 제곱이랑 루트랑 없앨 때 절대값 꼭 기억해 주면 될 거고요. 네, 그러면 개념 체크. 루트 a제곱 더하기 루트 사비제곱을 간단히 하시오. 첫 번째 거 풀면 어떻게 되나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이비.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이비. 그러면 a는
A는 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어, 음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비.
a, 여기는 플러스 이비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겁니다. 이제하죠?
네.
여기 뭐 얼마나 했나요 이거? 무의식 전까지만 합시다. 그럼 이것도 가능하겠나요?
아, 지금 너무 쉽죠.
아, 진짜 쉽다 이런 거.
너무 쉽죠.
안 해도 되겠나요?
네.
지혁이는 어때요?
그래서 이 번만.
해야 될 것 같네요.
이 번만 오케이. 일단 일 번 같은 경우 지금 식을 보면 완전 제곱식 형태니까 이 앞에 것만 보면 루트 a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없애면 절대값 a 마이너스 일인데 a는 일보다 크니까 얘는 양수.
무조건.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뽑아내면 될 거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정리하면 될 거고요. 그러면 이 번 같은 경우엔 x가 얘기 때문에 여기다가 넣으면 이에이 플러스 일이고 뒤에다가 넣으면 얘에다 빼기 사에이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완전, 완전 제곱식이네요.
얘도 모양이 보이죠? 네, 그러면 똑같이 풀어주면 될 거고요. 얘도 모양 보이나요?
네.
아, 너무 높다.
보이, 보입니다.
네.
A 플러스 A분의 일.
네, 똑같이 완전 제곱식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해보면 될 거고.
뭐
나온 척하는 거.
이게 알 때 아는 척 하는 거예요. 누구처럼 모를 때 하는 게 아니고.
찐따특. <laughs> 제 아는 거 나면 찐다.
네, 제곱근의 계산 법칙 뭐 이것도 곧 중학교 삼 학년 때 다 배운 거니까요. 네, 뭐 곱하기나 나누기 이거 다 그냥 합칠 수도 있고 분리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곱이 있다면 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대로 있던 것 같은데.
근데 간혹 가다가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는 게 있었는데 언제였는지 기억나나요? 어디니?
분모인가?
여기.
한 곳에 마이너스 있을 때.
어, 그러니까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될 때가 있었는데
아, 이거, 아, 맞아. 막 규칙.
언제였는지 기억나나요?
A가요.
A가 영보다
서로 다를 때.
어,
작고
네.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클 때.
아, 영보다 클 때.
어, b가 영보다 클 때 이런 일이 벌어지죠. 그 다음 또 곱하기는 원래 보통은 루트 에이비인데 마이너스가 생길 때가 있었습니다.
대부분
언젠가요?
서로 부호 다를 때.
서로 부호 다를 때 뭐 그거 one tool인가요?
음, 둘 중, 둘 중 하나가 <laughs>
<laughs> 둘 중 하나가 음수일 때
아, 뭐 있었는데.
아니,
첫 번째 거에서 B가 음수여도 돼요. 아, 곱하였을 때? 아닌가?
아니요, 이거 딱 이때만.
아, 무조건이에요?
네.
저 지우 왜 이렇게 못하냐?
A, B가 둘 다 음수일 때.
네, 이거는 A, B가 둘 다 음수일 때입니다.
어, 그래요?
네.
해봐, 계산을. 어? 외우지 말고 이해를 하라고.
근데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야 돼?
어?
네.
그게 문제 아닌가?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면 문제죠. 중학생 수준에서는. 하지만 우리는 배웠잖아요.
이 수준이 중학생이라고.
<laughs>
아, 지우는 딱 중학생 수준까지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 이제 중학생은 이제 의문을 갖겠죠. 에? 루트 안에 양수여야 되는데. 하지만 우리는 배웠잖아요. 얘가 허수라는 걸. 그러면 마이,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루트 이 루트 삼, 얘는 마이너스 루트 육. 근데 이 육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얘네 곱한 거 똑같이 합치는데 마이너스가 튀어나옵니다.
저, 저, 정, 정리한 게 저 왼쪽 지.
네.
알아.
<laughs> 이 i제곱 때문에 그렇습니다. i제곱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 해보면 어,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아, 이해했습니다.
유창이가 중얼거리네.
그러면 레, 여기 분모에 i가 생기, 아이고, 분모에 i가 생기는데 얘가 어, 어, 유리화, 그러니까 i, i를 곱하면은 i가 열로 튀어올 거고 루트 이분의 삼 이렇게 합칠 수 있겠죠?
분모의 유리화를 해주네.
그러면 마이너스 냅두고 i는 들어가면 분모 안, 아니, 루트 안에서는 마이너스로 생기잖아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예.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네. 뭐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고일 시험에서는 좀 간혹 가다 보이는 애라서, 그리고 이번 시험 범위 루트가 들어가니까 혹시나 해서 언급해 봤고요. 네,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아,
가능하겠죠?
야,
진짜 너무 이지합니다, 저는.
네, 지금 너무 이제 하니까 알아서 풀어보시고요. 네, 그래서 좀 쉬었다가 여기 무리식 합시다.
어, 지우 아는 척하는 거 화나네.